오늘 저녁도 먹을 거라서 아침은 밥만 먹어. 응. <laughs> 밥 잘 먹어. 얼굴에는 뭘 묻히고 다니는 거야? 코에다 뭐 묻히고 다녀 너? 보리 코에 붙어 있었는데요? 잉? 벌레 아니야 이거? 어디서 벌레 잡아먹고 왔어? <laughs> 오늘 보리 생일이니까 블루베리 먹고요, 당근도 먹고요, 보리콜리도 먹습니다. 제일 큰 거 하나 집었고, 엄지손가락만한 거. 생일이 참 좋다 보리야. 생일이 참 좋아. 꼬다리. 점프! 아! <laughs> 손가락까지 먹으면 어떡해. 방금 먹었잖아. 또 먹고 싶어갖고 여기 서 있어? 또 먹고 싶으면 할게. 생일이니까 봐준다. 어이구, 우리 보리가 우리 가족이랑 벌써 9년이나 같이 있었네. 언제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어? 언제 이렇게 많이 지났지? 좀만 기다려 오빠, 금방 해줄게. <laughs> 보리 기다려. 금방 해줄게. 목적지는 보리 입안. 청력을 허가 부탁드립니다. 청력을 허가한다. 보리 입속으로 직행하라. 와우. <laughs> 응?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버뮤다 보리 지역이었다. 비행기 사라졌다. 오, 이뻐 이뻐. 이럴 때 가까이서 찍어야 돼요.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럴 때 가까이서 가까이서. 오, 야, 보리 이쁘다 오늘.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요, 무려 코스 요리인데요. 에피타이저가 있고요. 그리고 메인 디시가 있고요. 디저트까지 있습니다. 에피타이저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짜잔. 아니 잠깐만, 지금 드시면 안 됩니다. 구경만 하는 거예요, 구경만. 두두두두두두. 메인 디시 갑니다. 놀라지 마세요. 짜자자. 이 안에 있는 게 연어 스테이크거든요. 닭고기나 뭐 돼지고기, 소고기 전부 다 안 되는데 연어만 유일하게 먹을 수 있어갖고 연어 스테이크 준비했고요. 디저트 갑니다. 요요요요요요. 이거는 푸딩인데요. 반려동물 먹을 수 있는 성분으로 만든 푸딩인데 이 유제품 성분이 들어가서 보리가 먹지는 못하지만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제가 이것까지 다 준비했어요. 에피타이저, 메인 디시, 디저트 세 가지 코스 요리 바로 시작하고요. 이거 잘 먹어. 에피타이저를 메인 디시처럼 먹는 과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만, 이 딸이 어떻게 된 거지 지금? 저기요. 아니 이게 이렇게 먹으면 어떡합니까? 오빠가 뒷감당이 안 되는데. 자, 보리가 여기 정신 팔렸을 때 같이 노래를 부릅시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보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보리의 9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호. <laughs> 귀여워. 먹고 싶으면 입, 먹고 싶으면 얼굴, 먹고 싶으면 치즈, 먹고 싶으면 손. 접시에 손 올리지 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너무 야무지게 귀엽게. 보리 먹어. 아이고, 아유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귀여워. 보리야 천천히 먹어. 보리야 안 뺏어 먹을게. 천천히 먹어요. 이게 지금 설거지를 하는 건지 밥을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 먹는 거 아니고요. <laughs> 포토타임만 가질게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유제품이 있어서요. 원래 오늘 시간상으로 제가 보리랑 산책을 다녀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사실 오늘 보리랑 산책을 못 갔어요. 오늘 날씨도 좀 흐리기도 했고 내일 날씨가 좋길 기대해보면서 내일은 무조건 제가 산책을 나가서 또 보리 행복한 미소를 또 볼 수 있게 내일은 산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되겠다. 이 귀여워. 힙합.